안녕하세요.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밸런스 걷기 생활체조 강사 최인혜입니다. 오늘은 상하체 밸런스 협응력 운동과 그리고 하체 근력 운동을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세 가지, 네 가지 동작을 가지고 음악에 한번 맞춰볼 텐데요. 첫 번째 동작은 손과 발을 따로 놀면서 협응력을 맞춰가는 이 동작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은 안에서 밖으로 펴주는 겁니다. 손가락을 딱 펴신 상태에서 펴주시면 훨씬 손끝에 힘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도움이, 운동의 효과가 도움이 더 많이 됩니다. 자, 손을 안에서 밖으로 손동작만 보여드리면 하나. 자, 오른손이 한번 가고 반대로 왼손이 한번 가고 오른손이 한번 가고 반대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옆에서 보여드리면 손을 너무 뒤로 백팔십 도 이상 뒤로 하시면 어깨, 견갑골 라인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딱 백팔십 도까지만 뻗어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오른손 한번 위로, 왼손 한번 위로는 인지 향상을 위한 거기 때문에 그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동작만 오른손, 왼손, 손은 백팔십 도가 넘지 않도록 오른손, 왼손. 이제 다리는 들어줄 거야. 하나, 둘, 오른쪽, 왼쪽. 이것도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요. 나는 조금 더 운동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높게, 높게 들어주셔도 되고요. 나는 조금 운동 힘이 없다 하시면 조금씩만 들어주셔도 돼요. 단 삼십 도 이상은 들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번 첫 번째 동작 열 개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겠죠? 두 번째 동작은 똑같아요. 하지만 손 방향이 반대입니다. 이번에는 밖에서 안으로 오는 겁니다. 똑같아요. 밖에서 안으로 올 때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 그리고 다리는 똑같이 드는 겁니다. 한번 같이 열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동작까지 마스터했고요. 세 번째 동작은 팔을 위에서, 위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팔 동작만 보시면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시작할 거고요. 다리는 아래에서 위로 들 겁니다. 자, 한번 같이 팔과 다리를 한번 움직여 보도록, 열 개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되셨죠? 자, 이게 세 번째 동작이고요. 네 번째 동작은 쉽습니다. 똑같아요. 자, 팔 동작은 제가 보여드리면 아까는 위에서 아래 했으니까 이번에 아래에서 위로 가면 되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 동작만. 아래에서 하나, 둘이고요. 다리는 이번에는 올려서, 올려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올려서부터, 올려서부터 하나. 이때 내려갔을 때는 올려져, 올려줘야겠죠? 둘, 셋. 이게 잘 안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손동작이 항상 다리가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저도 잘 안 되거든요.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같이 해보시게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준비 자세예요. 갑니다. 하나, 둘, 원래 준비 자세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안 되시면 그냥 아래에서 위로 올리세요. 처음부터 너무 고민하셔가지고 너무 머리 쓰지 마시고요. 그냥 저하고 있을 때는 처음에 아래에서 그냥 위로 올린 것처럼 이렇게 올리시게요. 자, 이제 이게 네 번째 동작이고요. 다섯 번째 동작은 똑같습니다. 팔 동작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거고요. 살짝 우리 뒤로 옆에서 보여드리면 런지 자세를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예요. 하나 세우시고, 둘 세우실 거고요. 셋 세우실 거예요. 이때 너무 무리하게 과하시게 앉으시면 무릎 관절에 무리가 되시기 때문에 살짝만, 우리 어르신들은 살짝만 앉으셔도 훨씬 더 다리 하체 근력이 운동이 되기 때문에 살짝만 앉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열 개 한번 저랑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동작을 가지고요. 한번 우리 몸에 익숙해지도록 또 음악에 한번 맞춰서 신나게 한번 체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걸으세요. 시선 정면 보시고 팔 동작 하시면서 똑같이 해보세요.
뛰어난다 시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힘차게 달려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시골길 옆집 빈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바람 태우고 달려간다.
자, 섞어서 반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백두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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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꽝꽝꽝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걸으세요.
꽝꽝꽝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자, 세 번째 동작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걸으시면서 호흡하시고요.
덜컹 뛰어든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꽝꽝꽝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한 번 더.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김해 시골길 옆집 빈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 태우고 달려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두 번째 동작 하겠습니다. 하나, 둘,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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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꽝꽝꽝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자, 걸으시면서 호흡하세요.
꽝꽝꽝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자, 네, 마지막 동작 열 개, 다섯 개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호흡하시고요. 자, 오늘 같이 유산소 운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